겨뤄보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이다.
아, 준비됐어? 오늘이 바로 달 연꽃컵의 가장 중요한 날이라고! 하니아를 설득하려면 결승전에서 이겨야 돼. 그리고 카우틀리아의 음모를 밝히자!
신사 숙녀 여러분, 치열한 각축을 거쳐 드디어 달 연꽃컵의 결승전이 다가왔습니다. 훈련사 하니아와 여행자가 대결하게 될 텐데요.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최종 시험까지 통과하면 제 모든 재산을 넘겨받아 앞으로 대회 개최자의 직책을 이어받게 될 것입니다. 티바트 전체 평화의 길을 전도하는 거죠.
아, 카우틀리아가 현장에 없네? 좋은 기회야. 결승전과 최종 시험을 마치면 일단 에링겐에게 말한 다음 카우틀리아를 찾아가 잘못을 추궁하는 거야. 아, 미코 레일라 왔어?
음, <laughs> 예상대로 성급한 연구광이 드디어 두 주인공 앞에서 본색을 드러냈네? 진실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아카데미아에 보고하지 않은 것도 잘했어. 카우틀리아나 다른 누군가가 심은 스파이가 있을 가능성도 있어.
하지만 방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가장 강한 선수인 하니아와 대결해야 하고 에링겐의 최종 시험이 뭔지도 모르고 있으니까. 아, 하니아를 어떻게 설득해야 할지 모르겠어.
답은 이미 나온 거 아닌가? 우리 모두의 버섯몬으로 하니아를 깔끔하게 이겨버리는 거지. 그 고집을 꺾고 고분고분 진실을 들을 수 있게 말이야.
전 두 사람을 믿어요. 하, 분명 하니아 씨의 오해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좋아! 둥둥모자, 빙글빙글몬, 백래천하까지 가장 익숙한 새 친구와 함께 싸울 수 있겠네. 모두 힘을 합쳤으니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여행자 페이몬, 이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내가 말했었지? 버섯몬한테 쓸데없는 감정 주지 말라고. 녀석들을 이용하고 지휘하기만 하면 돼. 보아하니 생각이 바뀌진 않았나 보네. 경기가 아주 싱겁게 끝나겠어.
맞아! 둥둥모자와 다른 파트너들이 있는 한 절대 지지 않아!
하, 내가 직접 보여주지. 너희들의 그 연약한 전략과 진짜 훈련사 사이의 격차를 말이야. 화염 일 호!
이제 때가 됐어. 모든 걸 불태워라! 당황하지 마, 화염 일 호. 상대는 이미 한계야. 어떻게 이런 일이... 화염 일 호, 왜 전력으로 싸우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화염 일 호를 혼내지 말고 너도 너무 무리하지 마. 준결승 때도 화염 일 호가 다쳐서 공격을 망설였잖아. 지금까지 우리와 미코처럼 강력한 상대와 대결한 적이 없었던 거지? 화염 일 호와 다른 파트너들이 이런 고전을 치르는 것도 처음이고. 정작 화염 일 호와 다른 파트너들이 부상을 입으니까 너도 마음이 아팠잖아.
무리하지 말라고? 아직도 내가 버섯몬의 부상 따위에 흔들린다고 생각해?
넌 어려서부터 무서운 이야기를 듣고 자랐으니까 버섯몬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가. 하지만 불확실한 추측으로 지금 바로 눈앞에 있는 파트너를 포악한 적으로 대한다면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흔들리게 될 거야. 우리도 종종 포악한 버섯몬을 토벌하곤 해. 우리도 버섯몬을 단순히 마무리라고만 생각했고 이 경기에 참여한 것도 버섯몬들이 소란을 일으키는 걸 막기 위해서였어. 하지만 둥둥모자를 만나고 생각이 바뀌었어. 온순한 버섯몬을 진심으로 대한다면 버섯몬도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고 서로 우호적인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적어도 이 온순한 버섯몬들은 네 파트너야. 이용하는 상대이거나 적이 아니라고. 네가 화염 일 호와 다른 파트너들을 믿어주면 좋겠어.
그만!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 이미 승자라도 된 듯 설교하지 마.
화염이로 가장 강력한 폭발을 보여줘! 화염이로 전력으로 싸워! 넌 겨우 이 정도가 아니잖아! 졌어. 가장 중요한 한 발을 내딛지 못했는데 패배할 줄이야. 역시 너희가 이 대회의 가장 큰 변수였어. 그런데 어떻게 그런 유치한 생각으로 날 이길 수 있었던 거지?
우리가 널 이기면 우리 말을 제대로 들어주기로 약속했었지? 얘기는 천천히 나누고 일단 화염 일 호가 우리와 함께 최종 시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줘.
화염 일 호와 함께 가겠다고?
응! 둥둥모자, 빙글빙글몬, 백매차나, 그리고 너의 화염 일 호까지 우린 모두의 버섯몬들과 함께 최종 시험을 통과할 거야. 어제 네 노트를 보고 너와 대화하고 나서 버섯몬의 안정성에 대해 많은 걸 확신할 수 있었어. 물론 네 생각도 충분히 참고할 가치가 있었고. 지혜의 구슬은 확실히 인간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이 대회가 지나치게 홍보되어서도 안 되고 버섯몬이 인간과 너무 가깝게 지내는 건 역시 불가능해. 하지만 개조된 지혜의 구슬로 버섯몬들과 잘 소통해서 착한 버섯몬을 찾아내고 버섯몬이라는 생물에 대해 천천히 알아가는 건 가능할 거야.
그래, 너희 마음대로 해. 내가 졌으니까. 패자에겐 쓸데없는 고집이나 자존심을 세울 자격이 없는 법이지. 화염 일 호도 아마 자기를 더 생각해주는 주인이 좋을 거야.
에이, 기운내. 네 파트너가 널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최종 시험을 통과하면 너한테 더 중요한 사실을 알려줄 거니까 기다려. 그래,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나면 너도 분명 생각이 바뀔 거야.
브라보! 아주 훌륭한 대결이었어요. 서로 다른 두 관점이 부딪히는 모습도 아주 인상적이었고요.
우와, 에링겐? 경기장엔 왜 들어온 거야?
그야 결승전에 오른 두 팀의 대결과 우승자가 최종 시험에서 보여줄 멋진 모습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지요. 이번 대회의 역사적인 순간에 제가 빠질 수 있나요? 자, 여행자 페이몬, 제게 두 분의 의지를 보여주세요. 당신들이라면 분명 이번 대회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겁니다.
뭐야! 전부 다 우인단이잖아! 에링겐, 악당들이 경기장에 침입했어! 우리가 상대할 테니까 어서 도망쳐! 아, 잠깐, 그러고 보니 출구는 어디 있지?
역시 여행자, 똑똑하시군요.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대응책을 세우셨나요?
무슨 상황이지? 지금 최종 시험을 치르는 중 아니었어? 배후의 악당은 카우틀리아잖아! 녀석은 이 경기에서 성과를 거두려고 네 돈을 뜯어낸 거라고!
진실까지 거의 다 왔는데 아쉽군요. 카우틀리아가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가 발견한 도태된 기술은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카우틀리아를 매수해 이 경기를 주최한 겁니다. 이 기술의 영향력을 넓히기 위해서요. 물론 당신처럼 가치 있는 타깃이 덜컥 미끼를 물 거라고는 생각 못했지만요.
그러니까 넌 카우틀리아한테 속은 게 아니라 오히려 그를 이용하던 거였어? 네가 우인단의 악당이었다니! 으, 페이몬 화났어! 그것도 모르고 우린 너한테 조심하라고 경고하려 했던 거야? 둥둥모자, 공격해!
패기는 좋지만 자신감이 지나치군요.
아, 빙글빙글몬, 백래찬아, 화염 일 호까지! 너희들 왜 그래?
카우틀리아는 지혜의 구슬에 백도 명령을 추가해두었습니다. 제가 명령을 발동하면 구슬의 통제를 받는 버섯몬은 모두 제 명령을 따르게 되죠.
설마 사람들이 더 많은 버섯몬을 포획하게 한 다음 그것들을 가로채 나쁜 짓을 하려고 이렇게 요란하게 경기를 주최한 거야?
바로 알아차리다니 대단하군요. 대회가 계속 진행된다면 수메르의 혼란을 야기할 정도로 강력한 민간 버섯몬 부대를 보유하게 될 겁니다. 그럼 저한테도 기회가 생기죠. 동료들이 이루지 못한 성과를 거둔다면 저의 존경하는 주인님, 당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떠난 도토레님께서도 저에게 아직 가치가 있음을 알게 되시겠죠. 하지만 지금 보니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당신들을 제거한다면 대장님들과 동료들이 받았던 치욕을 갚고 엄청난 인정을 받겠죠. 도토레님도 분명 절 더 신뢰하실 테고요. 당신들의 죽음은 사고사로 발표될 겁니다.
버섯몬을 지나치게 신뢰한 탓에 극한을 돌파하려다 경기장이 붕괴했고 결국 그곳에서 최후를 맞이했다고요. 이 비경을 봉쇄한다면 아무도 당신들을 찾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과 죄명은 카우틀리아에게 뒤집어 씌워 아카데미아에 보고할 거고요. 그 뒤로 두 사람을 추모한다는 명분으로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해 대회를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개최 주기도 점점 짧아질 겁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이잖아! 게다가 동료를 배신하다니 그런 비겁한 짓을! 으이, 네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화가 치밀어! 절대 네 뜻대로 되게 두지 않겠어! 그런데 이제 어떡하지? 무기도 없고 다른 버섯몬들도 이제 우리 말을 듣지 않아!
조급해할 것 없어. 버섯몬은 버섯몬끼리, 전사는 전사끼리 싸우는 거야. 여행자의 파트너가 쓰러지고 신념이 무너지면 그때 여행자를 고통 없이 보내주자고. 지금까지 우리가 비겁한 일을 해온 건 맞지만 적어도 여행자의 마지막은 예우를 갖춰줘야지.
둥둥모자, 괜찮아?
이상하군. 저 둥실 물버섯몬에게 backdoor 명령을 세 번이나 보냈는데 왜 아직도 여행자 말을 따르는 거지? 카우틀리아의 설비가 고장난 건가?
어, 이런. 아직도 깨닫지 못했다니. 지혜의 구슬로 버섯몬이 명령에 따르도록 할 수는 있지만 그 원리는 버섯몬의 본능을 억제해 생물로서 훈련사와 소통하는 능력을 높이는 것에 불과해. 이 버섯몬들은 자신의 훈련사를 이미 인정했어. 서로에 대한 유대와 관계가 지혜의 구슬의 영향력을 벗어났단 소리지.
야에 미코, 비경의 봉쇄 술법을 푼 겁니까?
그딴 허접한 모조품으로 날 밖에 가둬둘 수 있을 줄 알았어? <laughs> 날 너무 무시하는 것 같네? 이것저것 이어붙여서 만든 backdoor 명령까지. 음, 정말 아무런 허점이 없을 거라 생각했던 거야?
귀찮아 죽겠네.
미코, 레일라, 하니아까지!
에링겐, 네가 이 모든 사태의 원흉이었어? 버섯몬의 잔혹함보다 네 더러운 야망이 더 역겹군.
야에씨, 저희도 어서 가서 도와줘요.
레일라, 진정해. 이럴 때는 가만히 보고만 있는 거야. 파트너 사이의 팀워크는 세속의 음모와 기술로 파괴되는 게 아니라고. 백래찬아, 넌 아직 임무를 마치지 못했어. 이대로 무릎을 꿇을 거야?
아, 저기 좀 봐! 백래찬아가 정신을 차렸어! 설마 야에씨가 말씀하신 때가 지금인가요? 빙글빙글몬, 난 널 믿어. 저 사기꾼을 공격해. 아, 백도어 명령이 버섯몬 파트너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어!
아직도 망설이는 거야, 하니야? 사실 무서운 거지? 네가 지금까지 이용해온 버섯몬이 항상 널 믿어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네가 회피해왔던 감정을 직시하는 게. 하지만 네 버섯몬은 더 기다릴 생각이 없나 본데. 지혜의 구슬의 통제에서 벗어난 뒤로도 네 명령을 기다리고 있잖아.
화야미로, 정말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미안해. 그렇게 모질게 대했는데 넌 날 여전히 믿고 있다니. 이제 네가 할 일을 해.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버섯몬들이 전부 정신을 차렸어! 좋아! 에링겐 이 비겁한 자식! 우리의 분노를 감당할 준비는 되셨나?
당황하지 말고 침착해. 상대는 한낱 버섯몬에 불과하다. 우리가 유리하다고.
이제 시작이야. 힘 빠지게 하지 마. 도망칠 수 없을걸.
잠깐 여기 피해있자.
빨리 해보라. 이번
고정해버렸군. 효과가 이건 아주 덜 익었어. 먼저 이렇게 짜증나는 녀석. 효과가 있는 모양이야. 먼저 이렇게
이제 넌 끝이야.
효과가 있는 모양이야.
이제 시작이야. 힘빠지 하지 마.
방심하면 안 되지.
모두 올라올 시간이다.
바짝 부어버리겠어.
도망칠 수 없을걸. 이제 시작이야. 힘빠지 하지 마. 다들 정신 차려.
이제 좀
도망칠 수 없을걸.
부어버리겠어. 이번 고장나버렸고. 이건 아주 덜 익었어.
버섯몬 따위한테 지다니, 이런 황당한 일이!
어, 미코, 왜 저 자식을 잡지 않는 거야?
응? 난 지금 관광객 신분이야. 수메르에서 누군가를 체포할 권한은 없어. 그건 너희도 마찬가지 아닌가? 하지만 걱정 마. 도망칠 수 없을 테니까. 경기장으로 돌아가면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야.
그래, 일단 얼른 쫓아가 보자. 어, 너흰 삼십인단의 용병들이잖아.
대풍기관 사이노님의 명을 받아 중죄범 에링겐과 학문 범죄자 카우틸라를 체포하러 왔습니다. 대풍기관님은 오래전부터 카우틀리아를 눈여겨보셨지만 공사 다망하신 분이라 직접 처리하실 수 없었는데 여러분이 제공한 증거 덕분에 범인을 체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건 대풍기관님이 두 분께 쓰신 편지입니다. 읽어보시죠.
이 대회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구나. 우리가 조사할 때 사이노도 몰래 단서를 수집했나 봐. 그 덕에 우리가 무사할 수 있었어.
그럼 용의자를 연행해 가겠습니다. 대회장의 질서 유지는 여러분이 계시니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군요.
이걸로 끝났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야. 이 몸은 다시 나타날 거다. 도토레님을 위해서!
<laughs> 입만 살아서는 감옥에서 반성이나 해. 우인단의 사기꾼아. 어, 근데 사이노가 증거를 받았다고 했잖아. 혹시 미코 네가 십육 강 끝나고 신고하러 갔던 거야?
어? 왜 그런 눈으로 봐? 휴가 중인 사람한테 여기저기서 줄줄이 찾아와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난 그저 편집자들이랑 수메르성을 구경하다가 우연히 마주친 대풍기관이랑 잡담 좀 나눴을 뿐이야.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건 너희가 모은 단서지.
어, 미코가 별일 아니라고 하면 묘하게 믿음이 안 가.
그러고 보니 주최 측과 후원인 모두 체포됐네요. 버섯몬들과 대회는 이제 어떡하죠?
규칙은 규칙이야. 꼬마들이 우승을 거뒀고 최종 시험도 통과했으니 에린겐과 카우툴라의 자리를 대신해야지. 오늘부터 대회의 모든 사항은 꼬마들이 결정하게 될 거야. 많은 일을 겪었으니 가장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거라 믿어.
그 진실은 여우 아가씨가 이미 말해줬어. 과거 내 조상들을 공격한 버섯몬들은 통제를 잃은 폭주 상태였다면서. 처음부터 난 버섯몬들을 오해하고 있었던 거야. 너무 극단적이었지.
아, 미코! 그걸 네가 먼저 말하면 어떡해!
음, 오히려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니아는 거의 절망 상태였어. 내가 진실을 말한 덕분에 기운 차리고 너희를 도우러 갔던 거라고.
그만해. 내가 인정할게. 지금까지 난 내 고집에 사로잡혀 마음이 무감각해질 때까지 스스로를 기만했어. 그리고 방금 전에 진실을 내 눈으로 직접 봤지. 지혜의 구슬 없이도 화염 일 호는 내 말을 들어줬어. 날 항상 믿고 있었던 거야. 결과에 승복할게. 지적도 좋고 벌을 내려도 기꺼이 받지.
에이, 벌이라니. 솔직히 말로 겁준 거랑 화염 일 호에게 너무 엄하게 군 거 말곤 딱히 잘못한 것도 없잖아. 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 같아.
<laughs> 좋아, 완벽하게 이해했어. 어서 모두한테 이 결과를 알려주자. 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건 처음이라 좀 떨리네. 어, 이번 대회에서 나와 여행자는 운 좋게 우승을 거두었고 숨겨진 음모까지 밝혀냈어. 그래서 너무 기뻐. 앞으로 대회의 주최권도 우리가 맡게 될 거야. 주최 측과 후원인이 모두 체포되었지만 선수들에게 지급되기로 한 보상은 예정대로 발급할 테니까 다들 안심해.
역시 그 말만 기다렸어. 현명한 결정이에요.
하지만 지금 개발된 지혜의 구슬은 치명적인 결함이 있어. 주위의 환경은 물론 사용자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거든. 안타깝지만 버섯몬들과 장기적으로 같이 지내는 건 힘들 것 같아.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 없잖아? 다들 버섯몬과 한동안 시간을 보내고 나서 버섯몬을 가장 믿음직스러운 훈련사 하니아한테 맡겨줬으면 해. 하지만 너무 오래 떨어져 있진 않을 거야. 하니아가 대신 돌봐주는 동안 우리는 아카데미아에 지혜의 구슬의 성능 개선을 요청하고 빠른 시일 안에 이 문제를 해결할 거야. <laughs> 이렇게 재미있는 대회가 한 번으로 끝나는 건 너무 아쉽지 않겠어? 다들 실력 발휘를 마음껏 못했을 거라고 생각해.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버섯몬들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때 다시 실력을 겨루는 걸로 하자.
이게 나한테 주는 벌이라고?
벌이라기보다는 이 등에게 주는 보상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겠지. <laughs>
하니아 씨, 긴장 푸세요. 버섯 친구들과 함께 지내는 건 아주 즐거운 일이랍니다. 안 그래, 빙글빙글몬? 이렇게 보내려니 아쉽네요. 빙글빙글몬을 잘 부탁드려요.
여행자, 페이몬, 레일라, 그리고 여우 아가씨까지. 너희는 참 신기한 사람들이야.
<laughs> 하니아, 이미 사람들 앞에서 발표한 내용이라고. 잘해야 된다.
그래, 너희들 마음 잘 알겠어. 훈련사로서 너희의 뜻을 따를게. 최선을 다해 버섯몬들을 돌볼 거야. 모두의 소중한 파트너들이니까.
<laughs> 진짜 그런 표정 좀 지어주지. 우리가 친해지고 싶었던 건 너의 이런 모습이었다고. 그럼 다들 버섯몬들과 남은 시간 잘 보내고 오르모스 항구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하자.